37년간 몰랐던 네 번째 형제가 나타났습니다. 김영희가 보여준 사진 속 젊은 남자. 이 아이가 정우 오빠의 아들이기도 해요. 형제들은 경악했어요. 아버지에게 또 다른 아들이? 이름은 김정민, 36세. 1989년에 태어난 이복 형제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의 경력이었어요. 하버드 의대를 나온 엘리트 의사였거든요. 뉴욕에서 외과의로 일하고 있다고 했어요. 형제들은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어요. 평생 몰랐던 형제가 갑자기 나타나니까. 하지만 정민이는 다른 생각이었어요. 저는 이미 충분히 받았어요. 어머니가 키워주시고 의대까지 보내주셨으니까. 그는 유산 상속을 포기하려고 했어요. 대신 한 가지만 부탁했습니다. 아버지 제사 때만이라도 참석할 수 있게 해주세요. 돈이 아닌 가족이 되고 싶었던 거죠. 아래 삼각형 터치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